안녕하세요. 잡식성입니다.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십만 명 안팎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인데 확진자가 다시 늘어나니 더운 여름만큼 답답함이 밀려옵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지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 입원하고 격리를 하는데 생활비 지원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잘 확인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지원은 격리 입원자의 이탈 예방을 위하여 생활지원비를 제공함으로써 지역사회 전파 가능성 최소화 및 국민 안전 확보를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여기서 칠월 십일 이전 입원 격리를 시작한 분들과 칠월 십일일 이후 입원 격리자 생활비 지원이 약간 차이가 납니다. 먼저 칠월 십일 이전 입원 격리자에 대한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입원 격리 통지서를 받은 사람이며, 온라인 신청 대상은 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이후 격리 해제된 확진자만 가능합니다. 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이전 격리 해제된 확진자는 오프라인으로 신청을 해야 합니다. 단, 유급휴가 비용 지원 사업과 중복으로 혜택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지원 제외 대상 입원 격리자를 살펴보면, 첫째, 감염병 예방법 제사십일 조의 이에 따른 유급휴가를 받은 입원 격리자입니다. 유급휴가 비용을 받은 것이 확인될 경우 환수 조치된다고 합니다. 둘째, 해외 입국 격리자. 셋째, 격리수칙 또는 방역수칙 위반자. 넷째, 입원 격리자 본인이 국가, 지자체 등의 재정 지원을 받는 아래의 기관에 종사하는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부패방지 권익위법 제이 조 일 호 가에서 다 마목에 해당하는 공공기관입니다. 다만 제일 호 단서 규정에도 불구하고 마목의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출연금 또는 보조금을 받는 사립학교 및 사립학교법에 따른 학교 법인은 지원 제외 대상에 포함됩니다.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에 따라 기획재정부 장관이 지정한 공공기관입니다.
단 사 번 기관 소속 비정규직 근로자 등으로서 감염병 예방법 제사십일 조의 이에 따른 유급휴가를 제공받지 못한 경우 소속 기관이 확인한 유급휴가 미제공 확인서를 제출하면 예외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지원 내용을 살펴볼까요? 지원은 현금으로 지원되며 가구 내 격리자 수에 따라 일 인인 경우 십만 원, 이 인 이상의 경우 십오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신청 기간은 격리 해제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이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이후 격리 해제된 확진자가 대상입니다. 단 코로나십구 시스템으로부터 제공된 확진 내역이 없는 국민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신청 서류는 유급휴가를 받지 못한 근로자의 경우 유급휴가 미제공 확인서 제출이 필수이며 이와 같이 예외 신청 사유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 해당자만 필요합니다. 방문 신청은 코로나십구로 입원 격리 통지서를 받은 사람이며 신청 서류는 생활지원비 신청서, 격리 대상자 본인의 통장 또는 사본, 본인 및 대리인 신분증, 여기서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입니다. 주민등록등본 등 세대별 가구원 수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단 행정정보 공동이용에 동의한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위임장, 대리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만 필요합니다. 예외 신청 사유 증빙 서류가 있습니다. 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이전 격리 해제된 확진자는 종전대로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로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약 확진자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가구 내 다른 성인 격리자가 신청하면 됩니다. 성인 격리자가 없는 경우에는 보호자, 법정 대리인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접수기관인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제도 문의는 일삼삼구, 시스템 문의는 일오팔팔 이일팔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지원에서 이십이 년 칠월 십일 이전 격리를 시작한 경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신청하시지 않은 분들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코로나십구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지원에서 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이후 격리를 시작한 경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식성이었습니다.